싸바이디 라오스 쫄보부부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쫄보네 가족을 맞이하러 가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과연 누구일지 궁금하시죠?
싸바이디.
싸바이디.
부르러 갔어요.
애기가? 쫄래쫄래 따라 나오는 귀여운 강아지들 보이시죠? 저 중에 과연 누구일까요?
어? 누구지? 누군데 우리 집에 왔지? 누구세요?
싸바이디. 어이 봐.
어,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지? 아유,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사람들이 많아서. 어, 갑자기 손을 내밀었어. 어떻게 된 거야?
뭐 먹지? 뭐 먹지?
나 다른 데로 갈래. 그래도 미안하니까 한번 다시 가볼까? 안녕하세요. 아이, 부끄럽다. 오, 맛있는 식사 시간이네. 아, 저도, 저도 밥 먹을래요. 아, 나도 같이 먹자. 나도, 나도.
맛있니? 세뻐.
먹고 있을 때 말 시키는 거 아니거든요.
갈래 같이 우리 집에?
오, 이렇게 갑자기요?
아빠 괜찮겠어?
저를요? 안녕, 형제들.
아, 뒤에 꼬맹이들
เป็นจังได๋กู
여기. 오케이.
이거 위에는
와.
บาย
닫지 마요.
바이바이. 와. 자, 이제 집으로 갑니다.
지금 엄청 긴장한 것 같아요.
어, 엄청 긴장한 것 같아, 그지?